요즘 매서운 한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보관해둔 가을무와 고등어 통조림으로 얼큰한 고등어찌개를 만들어 후끈한 겨울나기를 하고 싶네요. 무를 납작하게 썬 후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대파는 어슷썰기 합니다. 물 백이십 밀리리터에 고추장 일 큰술을 넣고 풀어줍니다. 고추장 일 큰술을 추가하여 풀어줍니다. 고추장 푼물에 된장 일 큰술을 넣고 풀어줍니다. 된장 일 큰술을 더 추가하여 넣고 풀어줍니다. 볼에 썰어둔 무를 넣어줍니다. 통조림 고등어를 국물채에 넣어줍니다. 만들어둔 육수를 넣어줍니다. 이십 분 정도 중불에 뭉근하게 끓이다가 간마늘 일 큰술을 넣어줍니다. 채 썬 대파를 넣어줍니다. 얼큰하게 고춧가루 이 큰술을 넣어준 뒤 무가 무를 때까지 끓입니다. 얼큰한 고등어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얼큰한 고등어찌개가 추위를 물러가게 하네요. 오늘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